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원큐 K리그1 2020 오늘 인천 대 광주의 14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자, 인천의 스타팅 라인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4-2-3-1입니다. 골키퍼는 정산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강윤구, 오반성, 이재성, 정동윤. 미드필더는 김도혁과 문지환, 김준범, 아길라르, 지현아. 공격수는 무고사 선수입니다. 광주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광주는 4-3-3, 골키퍼는 윤평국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이민기, 한희훈, 홍준호, 김창수. 미드필더는 여름과 박정수, 여봉훈. 공격수는 윌리안, 펠리페, 엄원상입니다. 인천이 볼을 소유했는데요. 다시 뒤쪽에서 자, 열렸어요. 펠리페. 자, 왼쪽에서 들어갑니다.
윌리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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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안, 펠리페 비었어요.
오, 펠리페 네, 들어갑니다.
펠리페 슛! 아, 들어가요. 마무리합니다.
아, 하지만 부심의 기가 올라갔습니다.
윌리안이. 아, 윌리안이 찼을 때는 오프사이드군요.
네. 여기서 수비수를 집중해줘야 됩니다. 윌리안 선수가 꺾어줬을 때 여기서 펠리페가 첫 터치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네요. 그리고 윌리안 선수의 위치는 깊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 당시에도 좀 아쉬웠던 것은 결국에는 펠리페 선수는 고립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물론 그런 싸움, 오, 지금도 이거는 실수예요.
자, 차단했어요. 잘렸어요. 슛!
네.
빗나갑니다. 빈 골대에 몸을 날렸지만 빗나가는 펠리페.
아, 엄원상이 커트하고 펠리페에게 줬을 때 이게 좀 길었나요? 펠리페 선수가 잡기에는 좀 애매했고 발을 쭉 뻗으면서 맞췄는데, 야, 정산 선수가 이런 실수를 합니다.
아, 이건
실점하지 않은 게 다행이에요.
예.
그리고 이런 공격이 있습니다.
자, 아길라르입니다. 아길라르 왼발 빗나갑니다.
아길라르! 네.
아길라르.
돌아섰을 때 사실 와, 네, 높이랑 방향 너무 좋았잖아요. 약간은 아웃 프론트 바깥쪽에 걸리면서 회전이 바깥으로 휘는 회전이었습니다. 2차 동작에 대한 공격수들의 준비, 수비수들의 준비 필요합니다.
자, 아길라르. 아, 막았고.
네. 자, 이거죠.
아, 일단 걷어냅니다. 오늘 잡아내기가 쉽지 않군요.
네, 아길라르도 지금 영리합니다.
예.
선수들은 얼마나 더 신나겠어요.
자, 아길라르 왼쪽으로 방향 틀어봅니다.
자, 왼발 자신 있어요.
아길라르 그리고 힘으로 이겨냅니다.
자, 왼발 들어갑니다.
아길라르 왼발 골! 아길라르 올 시즌 첫 득점입니다.
우와, 이게 아길라르입니다. 여기서 박정수 앞에서 접어놓고 윌리안이 압박을 하는데 그걸 또 이겨내면서 슈팅을 만들어냈거든요.
와, 이게 윤평국 골키퍼가 아예 꼼짝하지 못했어요.
아, 자, 윤평국 선수가 와, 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한번 방향을 꺾어버렸고요.
여기서 윌리안하고의 몸싸움 이겨낸 것도 영리했고, 이야, 윤평국 선수 어떡합니까 이거를.
자, 여름이 준비합니다. 올려줬고 헤더!
오, 네.
빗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아길라르가 바로 뛰어줬습니다.
잘 줬습니다. 자, 그리고 김준범, 아하!
올라갑니다. 슛! 발에 맞고 휩니다.
네.
윤평국이 막아냅니다.
네.
아, 요 패스였죠.
이야, 이거 사실 완벽한 찬스 김준범이 넣어줬어야 됩니다.
받자마자 바로 다시 앞쪽으로 연결. 자, 자연스럽게 돕니다.
아, 또 돌아섰어요.
아기레라 왼발!
아길라르.
골키퍼 정면.
네.
자, 차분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왼쪽으로 연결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연결.
자, 우후.
크로스! 아우, 지금은 자책골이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네.
비가 좀 많이 내리는군요. 여름. 자, 윌리안 쪽 연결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끌어냈어요. 여름! 짧게 연결! 자, 올려줬고 헤더 되지 않아요. 수비 걷어냈고 슛!
오, 네.
빗나갑니다. 여름!
아, 지금 이렇게 공이 떠서 <laughs> 날라왔기 때문에 본인도 충분히 자신 있게 좀 때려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좀 깎였습니다.
아쉬워요.
탄력이 받죠.
끝까지 일단 따라갔는데요.
아, 윌리안에게 좋습니다.
윌리안 쪽 짧게 내줬고 펠리페!
윌리안 그리고 펠리페 네.
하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서두르지 않고 있는 인천입니다. 자,
오, 네. 정산 골키퍼 집중해야 됩니다.
예,
네, 정산 선수가 이 전반전 초반에도 굉장히 큰 실수 한번 있었잖아요.
그렇죠.
또 인천에서 좋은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요.
자, 엄원상이 오른쪽 측면에서 흔들고 엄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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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로 연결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인천이 선취골을 오늘 경기까지 3골, 3경기, 네네, 3경기를 넣고 있지만 후반에 결국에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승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연속해서. 그렇습니다.
저 자리에서 실수가 나오면 네.
큰일 나죠, 사실. 자, 크로스! 반대쪽 헤더!
와우, 네.
막았습니다! 이야, 이걸 몸을 날려서 일단 막았습니다. 정산!
김창수 머리에 맞았는데요.
예, 조심해야죠.
네.
지금 엄원상이 또 달려들기 시작해요.
네, 정산 골키퍼 이번에도 늦었어요.
자, 그리고 펠리페가 뺏었고 윌리!
네, 자, 윌리안!
아니, 오, 자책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 윌리안 선수 각이 없었나요?
아, 본인이 직접 좀 슈팅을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엄원상에게 좀 만들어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펠리페
자, 펠리페 돌아서면 왼발 또 있는데 임민혁, 네.
잘렸어요. 슛! 벗어납니다. 임민혁. 자, 모처럼 중앙 연결했고 중거리 슛!
아, 네, 괜찮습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의도적으로 내려선 게 아니고요. 지금 광주가 밀고 올라오는 힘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좋은 찬스예요.
아, 그러나 역습 기회입니다. 숫자적으로 비슷합니다. 왼쪽은 열려있고, 자, 직접 슛!
지어나, 네.
아, 지연아 왼쪽에 아길레라가 있었지만 한번 강한 슈팅을 보여주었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공격입니다. 그리고 있어요.
자, 역습 슛! 골!
자, 엄원상!
엄원상입니다.
계속해서 좀 아쉬웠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수비수들 한 명 달고 들어가고 앞에 두 명 있을 때 안으로 툭 접어놓고 골문 구석으로, 네, 높게 찰 필요도 없죠. 경기장 미끄러우니까요.
예, 엄원상의 올 시즌 2호 골로 이렇게 동점이 됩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좁은 공간 탈출하지 못했지만 열렸어요.
와, 그리고 있습니다.
아, 반대쪽 아길라르 쪽. 아, 지금은 잘 막질 못해요. 중앙 쪽 수비가 많습니다. 슛 막아냈고요.
있습니다.
자, 오른쪽 공간 한번 잡고 왼발 찬스, 왼발 슛!
정동윤, 네, 그리고 아하.
다시 막았습니다. 이번엔 윤평국 골키퍼가 한번 놓쳤지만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네, 이번엔 윤평국 골키퍼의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오히려 광주 선수들은 조금 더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교체 투입 때 박대한 쪽입니다. 박대한 왼발 크로스 슛!
자, 무고사! 네, 방향을 바꿔놨는데
무고사 벗어났습니다.
네, 높게 뜨고 말았고요. 무고사는 이제 코너킥이 아니냐라는 제스처 같은데 이런 패스 좋습니다.
야, 인천이 왜 앞서서 시작과 함께 이렇게 공격을 못했을까요?
네.
한번 잡고 방향 전환. 아길라르 왼발 슛!
오, 네. <laughs>
막았습니다. 윤평국이 막아냅니다. 와, 지금은 엄청 날랐네요.
아, 윤평국 골키퍼 집중력 오늘 좋습니다. 네. 아, 빠졌습니다.
자, 왼쪽도 열렸어요.
네.
낮은 크로스 슛!
와, 네.
아!
왼쪽에서 이민기죠. 이민기가 빠른 타이밍에 크로스, 이런 크로스가 상당히 위협적인 거잖아요.
구스타보. 아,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자, 네. 괜찮은 침투 패스였는데, 아, 연결이 됐습니다.
펠리페 힐 패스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달리는 윌리안, 엄원상이 질주합니다.
윌리안, 그리고 오른쪽에는 엄원상 있습니다. 자, 엄원상.
스루 패스 엄원상 터치가 길었는데 그래도 슛! 골!
들어갑니다.
역전! 엄원상 오늘만 멀티골! 이게 진짜 의도를 가졌을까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컨트롤을 하기는 힘들다고 봤을 거예요.
와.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패스는 아니어도 그 방향으로 돌려놓겠다라는 의도로 턴을 했고, 윌리안 그리고 엄원상을 제대로 봤습니다.
예. 와.
지금 앞엔 수비수가 두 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터치 좀 길다고 봤거든요.
오, 그런데 엄원상 진짜 빠르네요.
네.
추가 시간이 좀 많이 주어졌어요.
아, 한희훈이에요. 한희훈 잘 끌었습니다.
한희훈, 펠리페, 왼발 슛!
우와!
골! 질주하는 낮게 깔리는 펠리페 골!
네, 준비 동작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밀어놓고 타이밍 됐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발등에 정확히 얹은 것이 힘이 실립니다.
예, 한번 짧게 바운드가 됐는데 그냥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팬분이 아주 큰 한숨을 한번 쉬네요.
네.
네, 힘에서 완전 밀렸었어요.
네.
예. 자, 이렇게 양 팀에게 뜨거웠던 경기였는데요. 결국 웃고 갈 수 있는 팀은 광주FC입니다.
네.